네, 오늘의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살미면 공일이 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는 단독주택 그리고 지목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예, 전체 면적은 삼백 평이 약간 넘습니다. 예, 목구조의 이 층 주택 되겠는데 이 차선 도로에서 바라본 오늘의 물건지 되겠고요. 예, 높은 그림으로 도로와 오늘의 물건지 동시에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편에 오늘 주택의 입구 부분 원두막 그리고 지목 대지로 되어져 있는 주택이 있고요. 예, 좌측편에는 창고와 전으로 되어진 예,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백여 평의 토지가 포함된 오늘의 물건지 되겠습니다. 네, 뒤쪽은 나지막한 산에 오늘의 물건지가 접해져 있고요. 앞쪽은 확 트인 예, 동향의 물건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오게 되면 예, 제일 먼저 이제 좌측에 이렇게 방이 하나가 있는데 이제 일 층에는 이렇게 방이 딱 하나가 위치해져 있고요. 네, 이제 오른쪽에는 화장실이 위치해져 있는데 이제 화장실 공간과 요 샤워 시설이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는 것으로 예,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안으로 쭉 들어가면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지금은 이제 커튼을 모두 가려놨고 예, 창문도 좀 가려놓은 상황이라서 예, 밖을 바라볼 수 없는 상황인데 예, 그리 넓지 않은 공간의 예, 거실이 구성되어져 있고요. 이제 거실과 맞물려서 이제 주방도 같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예, 주방에서 요 엘피지 사용하고 있고 난방도 예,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네, 주방 한켠에는 이렇게 세탁기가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 겸 이렇게 사용하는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 이제 오늘 주택의 특징은 이 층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예, 이 층 잠시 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 층에 올라왔는데, 예, 이제 이 층에서 이 층 난간입니다. 난간에서 예, 일 층에 이렇게 거실이 내다 보이는 구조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 방 내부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층 방에 이렇게 침대가 하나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예, 이쪽에 보면 꽤나 넓은 공간에 여유 있게 예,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이 층에 창문 되는데 예, 하늘을 향해져 나와 있는 창문이라서 지금 빛이 아주 예, 방 안 가득 들어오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예, 이 층에서도 이렇게 좁은 문으로 예, 밖에 예, 베란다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 일 층과 이 층 보여드렸는데요. 예, 간단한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예, 전체 면적을 보면 예, 대략 넓진 않지만 예, 일 층에 방 하나, 이 층에 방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아기자기한 구조로 예, 구성되어져 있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건물 내부에 이제 그림 보셨고요. 또 밖으로 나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문을 바로 나오게 되면 이렇게 데크 같이 만들어 놓은 부분이 있는데 사방에 모두 이렇게 예, 샤시 문을 달아서 예, 여름이든 겨울이든 그 내부 예, 비 맞지 않도록 그리고 햇빛 가리개까지 설치가 되어진 공간 예, 활용할 수 있는 부분 보여드리고요. 예, 다시 이제 물건지 밖으로 나와서 충주 방향의 이 차선 도로 예, 방금 보셨고요. 예, 지금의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공일이의 아주 가장 안쪽으로 예, 진행하는 도로 되겠습니다. 예, 물건지 정면에는 월악산이 바라다 보이는 곳 오늘의 물건지가 되겠습니다. 네, 대문을 향해서 오늘의 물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이 따로 설치되어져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냥 오늘 물건지의 입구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 이곳에 아주 멋진 원두막이 있는데, 예, 이곳에 앉아 차를 마시고 담소를 나누면 예, 그야말로 진정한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예, 이러한 시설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주택은 전체적으로 예, 동쪽을 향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예, 이 층의 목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이 무겁지 않고 예, 아주 가벼운 느낌의 예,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방을 예, 데크 자리입니다. 이렇게 모두 샤시문을 해놨기 때문에 예, 정말 소중한 공간 예, 알뜰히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개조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예, 마당에는 감나무 등 각종 과실나무들이 위치해져 있고요. 그리고 예, 필요한 만큼 쓸 수 있도록 비 맞지 않는 창고의 공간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창고와 주택의 중앙 부분 예, 그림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오늘 주택이 예, 사실은 그 자연석으로 되어져 있는 바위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 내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제가 자연스럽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 뒤쪽에는 산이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 그곳에서 예, 지하수가 오늘의 물건지로 이렇게 우러나오는데요. 예, 바로 그러한 바위 틈 사이에 물이 흐르는 곳 오늘의 물건지 되겠습니다. 예, 지금 주택 뒤에 그 엘피지 통이 보였는데요. 이 엘피지로 난방 그리고 주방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주택과 창고 전 부분, 예, 마당 부분 골고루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기 때문에 오늘의 물건지 예, 접근성은 뭐 더 이상 바랄 것 없이 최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렇게 넓은 비 맞지 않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예, 물건을 보관할 때 그리고 작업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자연석 바위 부분인데 바로 오늘 물건지 내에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예, 전으로 되어져 있는 이백여 평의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 예, 오늘의 대지 부분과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예, 그 부분의 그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곳에 어떤 작물을 심어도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텃밭으로 쓰기에는 조금 넓은 면적이라서 예, 어느 정도 예, 그 자신 있는 작물을 심으, 심으면 예, 용돈벌이 정도는 할 수 있는 면적으로 예, 보여집니다.
제가 이제 전의 끝부분까지 이렇게 그림으로 좀 보여드렸고요. 예, 다시 전 부분에서 바라본 이 차선 도로와 오늘의 물건지 그리고 과실나무까지 예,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충주시 살미면 공일이의 단독주택과 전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 그러면 충주호의 고장입니다. 차량으로 오 분만 진행을 하게 되면 예, 충주호를 만나게 되고요. 예, 그리고 그곳이 바로 월악산 진입 송계 계곡의 입구 부분이 되기 때문에 예, 주변의 경치는 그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곳 오늘의 물건지가 위치해져 있습니다. 예, 충주 시내에서는 대략 한 삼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만은 살미면 세성리 고속전철역을 이용할 수 있는 곳 오늘의 물건지 근접해 있기 때문에 예, 차량이 없더라도 예, 수도권이나 예, 문경까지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곳 오늘의 물건지가 되겠고요. 예, 물건지 내부에서 예, 지금 이 차선 도로 쪽으로 나가면서 그림 보여드리고 있는데 잠시 후에 예, 공부상 내용 설명드리면서 오늘 물건지의 내용 예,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대지 부분인데요. 면적은 삼백삼십 제곱미터가 되겠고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주택의 세부적인 내용입니다. 연면적 육십오 제곱미터, 건축면적은 사십육 제곱미터 이 층 주택이고요. 예, 용적률 십구 점 팔팔 퍼센트 예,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용 승인 받았고요. 일반 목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보셨듯이 일 층에 방이 하나, 이 층에 방이 하나, 그리고 엘피지를 이용해서 난방과 주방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전 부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면적이 육백팔십 제곱미터니까 이백 평 약간 넘고요. 예, 개별 공시지가는 만 육천구백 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 되겠습니다. 네, 오늘 물건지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지금부터 오늘의 물건지를 출발해서 이 차선 도로입니다. 충주댐이 있는 곳, 월악산 입구 송계 계곡의 입구가 있는 부분까지 예, 달려가면서 그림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물건지에 대한 설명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차선 도로는 충주 시내하고 약 삼십오 분쯤 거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하루에 네 번 정도 시내버스가 운행되기 때문에 예, 버스를 이용하시면 예, 충주 시내의 장보기, 예, 병원 가기 이렇게 차량이 없더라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을에서 충주호로 나오는 곳 보면 지금 그림과 같이 이렇게 아주 양쪽에 숲이 우거져 있는데 바로 이 도로 옆에는 또 계곡물이 흐르기 때문에 그 계곡물도 여름에는 즐길 거리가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 충주호물이 워낙 아름답고 깨끗하고 월악산과 어우러진 곳, 예, 오늘의 공일이가 유치해 있다 보니까 예, 이곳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귀향, 귀촌, 그리고 이제 귀농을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예, 이곳에 만약에 이사를 오시게 되면 이렇게 객지에서 예, 이곳으로 귀농하신 분들과 친구가 될 수 있는 예, 그런 마을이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는 충주댐에 위치해서 충주댐의 그림 잠시 보여드리면서 예, 오늘 물건지에 대한 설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